샬롬, 반갑습니다. 9월 28일 월요일 우리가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2장 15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12장 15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부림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게 듣고 또 어떻게 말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혜로운 사람은 권고를 듣고 수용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본문 15절부터 16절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고 또 당장 분노를 나타내지 않고 수욕을 참는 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실수할 때도 있고 또 때로는 잘못된 길로 걸어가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속한 각 공동체, 가정, 직장, 학교, 교회 이렇게 여러 가지 공동체의 권위자로부터 때로는 조언이나 충고 또 훈계를 듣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문제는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들었을 때 어떠한 마음 자세를 가지고 어떻게 나아가느냐가 우리의 지혜로운 삶과 미련한 삶을 결정하는 것 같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이러한 조언과 훈계가 나에게 유익이 되는구나라는 것을 올바로 알고, 물론 당장에 누군가가 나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때로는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한 감정을 잘 다스리고 권고를 잘 들으면서 그것을 내 삶에 반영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것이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고 또 기뻐하시는 의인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지혜로운 자는 의로운 말, 그리고 듣는 사람에게 약이 되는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본문 17절부터 18절까지의 기록된 말씀을 보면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고 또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몸에 좋은 약이 입에는 쓰다라는 그러한 말처럼 내가 막 잘못된 길로 막 나아가고 있을 때 나의 기분을 불편하지 않기 위해서 나와의 관계가 틀어지는 게 싫어서 그냥 잘한다 잘한다 라고 해주는 말, 그리고 또 때로는 내가 누군가에게 그렇게 하는 말, 이러한 거짓된 말이 당장의 순간을 모면하고 그냥 그 순간 듣는 사람을 즐겁게 할 수는 있겠지만, 기분 상하지 않게 할 수는 있겠지만, 그것이 결코 그 말을, 거짓된 말을 듣는 자의 삶에 유익이 되지는 않습니다. 19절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거짓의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그러한 책임질 수 없는, 듣는 사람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 거짓의 말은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잠시 동안만 그 순간에 머물 뿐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는 듣는 자에게 정말 유익이 되는, 약이 되는 그러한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잘 듣고 또 잘 말하는 그러한 의인의 모습으로 이 땅에 살아갈 때 나 혼자만 그 의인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26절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나의 이웃, 나의 공동체도 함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생명의 길, 그 영원한 길로 함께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들을 줄 알고 또 절제할 줄 알고 또 타인을 이롭게 하는 말을 하면서 그 이웃을 옳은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사람임을 다시 한번 오늘 마음에 묵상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의인에게 의인 한 사람뿐만 아니라 그 의인이 속한 모든 공동체에 영원한 생명의 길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청년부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제가 오늘 느낀 하나님은 의인에게 화평과 생명의 길을 허락하시고 또 우리가 정직하고 진실한 자녀가 되기를 원하시는 분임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 귀를 열게 하시고 또 신중하게 내 입을 떼게 하심에 감사한 마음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말씀을 오늘 어떻게 내 삶에 적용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을 때 첫 번째는 역지사지의 마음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저도 이제 저에게 주어지는 그러한 조언이나 훈계를 이 사람이 왜 이런 말을 했을까? 그 사람의 마음을 먼저 이해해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충고대로 내가 실제로 한번 내 삶을 움직여 봐야겠다, 실천을 해봐야겠다라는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오늘 말씀을 읽고 또 이렇게 마음에 드는, 마음의 묵상이 되는 구절을 표시하면서 오늘 아침 묵상을 해봤는데, 여러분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떠한 구절이 가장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또 어떻게 이 말씀을 오늘 내 삶에 실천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하셨나요? 이것들은 함께 기록해보고 또 각 공동체 간에 함께 각자가 결단한 것들을 공유하고 또 오늘 하루 결단한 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함께 중보하면서 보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마무리 기도를 하고 아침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잠언 말씀으로 하루를 깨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지혜로운 자는 어떻게 말하고 또 어떻게 듣는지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소망하는 것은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정말 지혜롭게 말하고 또 겸손하게 듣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오늘 하루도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의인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청년부 한 사람 한 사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렇게 오늘 아침 묵상을 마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늘 거하길 소망하고 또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